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83, 50년 넘게 진료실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온 노의사입니다. 오늘은 그 오랜 시간 동안 제가 직접 보고 느끼고 깨달은 이야기 100세까지 사신 분들의 식사 습관에 대해 말씀드려 보려 합니다. 부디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 진료실을 찾았던 80세, 90세, 때로는 100세 어르신들 중엔 특별한 약을 드시지 않아도 정정한 분들이 계셨습니다. 공통점이 있었죠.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소식. 과하게 드시지 않았습니다. 배가 찬다 싶을 때 멈췄죠. 꼭꼭 씹고 천천히 드셨습니다. 둘째, 규칙적인 시간. 식사 시간은 항상 일정했습니다. 6시 아침, 12시 점심, 6시 저녁. 그게 그분들에겐 몸의 시계였죠. 셋째, 제철 음식 위주 식단. 냉장고보다 텃밭과 시장을 믿었습니다. 봄엔 냉이, 여름엔 오이, 가을엔 고구마, 겨울엔 무와 배추. 자연의 순리를 따르는 식사였죠. 기억나는 분이 계십니다. 94세 할아버지, 경남 창녕에서 오신 분이었는데 한약도 병원 약도 없이 90을 넘기셨습니다. 이분의 하루는 이랬습니다. 아침 6시 감자죽 한 그릇, 점심엔 된장찌개에 나물, 저녁은 소식, 가끔 밥 없이 고구마나 바나나 하나. 술, 담배 안 하셨고 음식은 배려이자 약이다 라는 말씀을 자주 하셨어요. 저는 그 말을 지금도 되새깁니다. 음식이 곧 약이고 약은 곧 음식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먹어야 할까요? 제가 가장 자주 드리는 조언은 이렇습니다. 첫째, 소금과 설탕을 줄이기. 혈압과 당뇨를 불러오는 두 가지입니다. 음식 맛은 줄여도 건강은 올라갑니다. 둘째, 과일은 아침, 고기는 점심에. 소화가 잘 되는 시간대가 따로 있습니다. 아침엔 사과, 바나나, 점심엔 계란, 생선, 닭고기 조금. 셋째, 하루 한 끼는 채소 중심으로. 나물, 쌈, 된장, 미역국. 이것이 우리 몸의 독소를 씻어냅니다. 넷째, 물은 하루 56컵씩 천천히 나눠서. 갑자기 마시면 몸에 부담을 줍니다. 특히 저녁엔 1컵 이내로 마무리하는 게 좋습니다. 반대로 제가 자주 보는 나쁜 습관들도 있습니다. 첫째, 너무 늦은 저녁 식사. 8시, 9시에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잠들기 전 소화가 안 되고 혈당이 급상승하죠. 둘째, 국물까지 다 마시기. 국물 속엔 소금, 기름, 조미료가 다 들어 있습니다.
국은 건더기 위주로, 국물은 반 이하로. 셋째, 한꺼번에 몰아서 먹기. 바쁘다는 이유로 아침 굶고 점심 저녁 폭식하는 경우 장기가 깜짝 놀랍니다. 넷째, 군것질 과다, 탄산음료. 실버세대에게 가장 나쁜 간식은 단 음료입니다. 그 달달함이 건강을 갉아먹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이렇게 한 끼만 바꿔도 삶이 달라집니다. 예시 식단: 아침 바나나 1개, 미역국, 현미밥 반 공기. 점심 닭가슴살 조림, 상추쌈, 된장국. 저녁 고구마 반 개, 두부 반모, 나물무침. 그리고 매일 산책 15분. 햇살을 받으며 걷는 것만으로도 소화, 혈당, 우울감이 모두 줄어듭니다. 나이는 숫자지만 건강은 습관입니다. 매일 드시는 그 한 끼가 여러분을 5년, 10년 더 살게 할 수도 있고 혹은 병원으로 이끄는 첫걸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드린 이야기가 하루를, 식사를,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바꿀 수 있길 바랍니다. 저는 앞으로도 80세 넘은 의사의 마음으로 조용히, 천천히 여러분께 진짜 건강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계속 이야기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